가까이, 어우, 저랑 보석 비슷하네요. 남일이 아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마리나 용법 육십 법이에요. 어떻게 식용유 뿌립니까? 안 뿌립니까? 뿌립시다. 오케이. 뿌려야 안 타지.
와, 근데 다행이다. 이 게임 시작 안 해서 남들 이빨 갈리는 거 구경하는 거 꿀잼이잖아. 크크.
그렇죠. 막 불타지. 어, 승리자네. 자, 출발합니다. 갈까요? 고고하면 고고합니다. 고고하시면은 폭발이다. 여러분 그래도 욕은 하지 마세요. 욕은 하시면 안 돼. 제 방송에서 욕은 금지입니다. 하... 자, 육십 법에서 마리나 나와야 돼요. 자, 마크 안 나왔고. 그렇지. 자! 첫 스타트! Hitbox 오픈! 아, 과연 흥망흥망인데? 자, 처음에 마리나가 나옵니까? 마리나 있다. 일단 있어요. 라인 중에 있어. 두 번째 아니고 나왔네. 아, 아닌가? 만 나왔네. 자, 그러면은 아르마다로 가면 되겠죠? 자, 아르마다 가면 되겠죠? 그래요. 아, 자, 어, 나 두렵다 진짜 나도. 씨. 자, 자, 고고하시면 고고합니다. 아, 일단은 식용유 치고. 음? 자, 스티커 나왔어요. 자, 기름 뿌리고. 단! 다란단단! 단! 사성. 자, 주인분 고고하시면 고고합니다. 그래요. 자, 마크 안 나왔고. 자, 박스 안 나오고. 와, 저도 조마조마거리네. 휴래 휴.
메일도 무작위에서 나와요. 네, 나오긴 하지. 자, 장비 이십 뽑째 출발합니다. 장비 이십 뽑째. <laughs> 자, 오배성 하나 나왔죠? 그래, 오배성 하나 올 때 됐지. 음. 이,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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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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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 다음 넘어갑니다. 오케이. 자, 마크 안 나오고. 둘, 셋, 넷, 다섯! 자, 박스 안 나오고!
청자들의 보석을 제물로 바쳐야 하는데 자기가 제물로 바쳐질 판님.
<clears throat> 예, 후원 감사합니다. 자, 삼, 이만 삼천구백오십 개 남았습니다. 자, 마크 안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안 나오고! 설마, 첫 끝발이 끝발인가요? 첫 끝발이 끝발인가요? 자, 이만 천 개 남았습니다. 출발! 금방 그 학생 괜찮죠? 자, 마크 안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흰 상자가 들어있... 안 들어있네요. 하... 굿굿이래, 씨. 자, 만 팔천오백오십 개. 다음 갑니다. 자, 마크 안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안 나왔죠? 멈춰달라고, 오케이. 어, 일단 요거 하고 나서 스탑이라 말씀하시네, 일단. 자, 진짜 나오면 완전 스탑이죠. 자, 자, 마크 안 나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안 나왔죠? 그러면 바리 영웅으로?
아, 바리 영웅. 오케이. 그럼 노선 변경. 자, 넘어갑시다. 넘어가고 그럼 바리로 한번 후라이팬 칠게요. 음, 요거 치고 나면은 이제 사십 분 남았네. 맞죠? 어때요? 기름 칠까요? 말까요? 고고? 오케이. 그러면 딱 삼백 개 되고 십 분 하겠네요. 자, 그러면은 끝까지 사십 분 가는 겁니까? 오케이. 다시 다 가신다네. 갑니다! 바리가 뜨면 좋고 안 뜨면은 안타깝고. 자, 마크는 안 나왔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laughs> 역시 답은 영웅인가? 답은 영웅인가? 자, 바로 나왔어요. 여기서는 과연 라인들을 봅시다. 자, 아니고, 아니고, 어, 어딨지, 어딨지? 일단은 얘인데, 아, 아니구나. 픽돌이다. 픽돌이다, 이거. 루피나 나왔어요. 어, 전부 있다고 얘요? 전부가 있다고? 와, 그러면 개이득이지. 와, 아, 그때 제가 뽑아드렸었죠? 오, 야, 씨. 이걸, 와, 이건 완전 개꿀이죠, 그렇죠? 자, 그럼 나머지 삼십 호 발이 계속 갑니다, 그러면은. 와, 이건 댕꿀이 진짜. 자, 갑니다. 야, 흥! 전분이 흥! 이번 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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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흥이다! 흥! 야, 대박이다! 아, 이거 무기가 해지려면요. 이거 안 나올 수가 없어, 발이.
도봉 이러다 꼬접하신다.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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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빨간 망토 나오나? 없는데? 어, 빨간 망토구나. 야, 미쳤다. 아라벨 나왔어. 그럼 뒤에다가 발이 나오면 끝장나네?
그러게 암덱 나오네? 자, 여기서 이제 바리가 나오면은 바리가, 어, 중복 아니죠, 역시나. 바리 나오나? 발인가? 발이네. 아, 발이 맞네. 중앙에 딱 써있네요. 발이네. 와. 옆에, 와, 옆에 에바 있었네, 씨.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그냥 무기 갈까요? 남은 거? 어땜? 아, 부럽다, 씨. <coughs> 아르마 다시? 오케이. 그러면 이십 번 남았네요. 여기서 이제 무기 나오면은 진짜 대박이다. 음? 음, 맞죠, 아르마다. 아. 자, 갑, 갑니까? 자, 계룡두님 금방 갑니까? 갑니까? 고고함, 고고함. 어우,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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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목소리 떨려. 어우, 씨, 지금 손 떨린다. 자, 다음 이십 번 남았습니다. 아이고, 아이, 뭐, 이 정도면 인정이죠, 네. 어, 이 정도면 인정이지. 음, 이 정도면 인정이죠. 자, 마지막입니다. 네, 마지막이에요. 아르마다 확인했고. 자, 마지막 갑니다. 자, 마크는 없죠. 자, 나죠. 야, 그래도 잘 떴다. 무기는 안 나오는데. 자.